프린스 찰스는 오늘 일찍 그램피안 하이랜드 게임즈에 참석했을 때 스카치 한두 잔을 즐겼습니다. 왕위 계승자는 관중을 맞이하고 게임에서 관계자들과 이야기할 때 모두 미소를 지었습니다. The Prince of Wales 또는 로스시 공작은 공식적으로 국경 북쪽에 있는 동안 행사를 위해 최고의 스코틀랜드 복장을 입었습니다. 여기에는 갈색 가죽 스포란과 함께 녹색 및 빨간색 타탄 소재의 가족 킬트가 포함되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지난 삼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발생한 이후 많은 사람들이 하이랜드 게임을 즐겼을 때 위스키를 한 모금 마시는 사진이 찍혔습니다. 더 프레스 앤드 저널에 따르면 브레이마의 하이랜드 게임즈에 팔백오십 장의 티켓이 제공되었습니다. 그램피안 게임 협회, 그램피안 게임즈 어소시에이션은 이 이벤트가 앞으로 몇 년 동안 모든 게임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희망의 빛을 제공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수십 개의 하이랜드 게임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지난 이 년 동안 취소되었으며 유명한 브레이마 게더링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로 연기되었습니다. 현재 올해로 예정된 다른 하일랜드 게임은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에 열리는 아가일셔 게더링 오반 게임뿐입니다. 스코틀랜드 전역의 하이랜드 게임은 매년 삼십만 명 이상의 관중을 끌어들이고 일반적으로 관광 부문에 큰 도움이 됩니다. 찰스는 휴식의 그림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동생을 둘러싼 계속 커지는 스캔들을 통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찰스와 그의 아내 캐밀리아, 더치스 오브 코널은 그의 남동생이 직면하고 있는 민사소송에 대해 발모럴에서 소문이 난 위기 회담을 앞두고 스코틀랜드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요크 공작은 이번 주 초 발모랄에 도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버지니아 주프레가 자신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다고 발표한 직후였습니다.
이 기사에서 서른여덟 세의 그녀는 억만장자 소아성애자인 제프리 앱스타인, 제프리 앱스테인에게 인신매매되는 동안 자신을 성적으로 학대했다고 공식적으로 고발했습니다. 육십일 세의 왕실은 항상 모든 혐의를 강력하게 부인했으며 그녀를 만난 기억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사월 필립의 사망 이후 가장인 찰스는 의심의 여지 없이 이 스캔들이 왕족에게 미칠 수 있는 피해를 제한하는 데 열심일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앤드류의 뉴스나이트 인터뷰는 최전방 왕실의 경력을 효과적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여왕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는 어머니에게서 멀리 떨어진 적이 없으며 그가 소송에서 패하면 재정적으로 그를 구제할 수 있다고 주장되어 왔습니다.